สวัสดีครับ 짜까찌.
말해.
โอเค
고춧가루 그리고 설명해.
말해.
일단 재료 설명을 다 하고.
아, 내가 제일 설명해야 돼? 얘기해야 돼?
고춧가루, 대파, 새송이버섯.
오빠가 좀 얘기해라. 내가 말할게. 나 말 못하겠어.
말하면 되지.
아, 여기 양념 여기 빨리 설명해. 제육볶음을 할 건데 먼저 가장 중요한 고기, 돼지고기, 불고기용으로 준비해 주시고, 그다음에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그다음에 설탕, 소주,
โซจูด้วย
마늘, 후추, 참기름, 깨소금. 우선 양념은 이렇게 필요하고, 야채는 대파, 그다음에 새송이 버섯을 준비해 줍니다. 그다음에 돼지고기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설탕을 뿌려주고 조물조물.
된장 들어가.
설탕을 미리 고기에 넣으면 양념이 맛있게 잘 스며드는 역할을 합니다. 옆에다 잠깐 놓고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고추장, 그다음에 고춧가루, 간장, 후추, 톡톡. 냄새를 잡기 위해 소주를
อันนี้
올리고당, 그다음에 대파, 마늘을 대파, 어슷썰기를 듬성듬성.
ฝากกดไลค์กดแชร์ Subscribe ด้วยนะครับผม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